이런 걸로 하란 말이야.
아니 그 지금 장현성 씨 얘기 아 장현성 씨 얘기해 주려는 거 아니었어요?
내 거를 해줘. 아, 자기 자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 그 괜히 뭐 안 되는 걸.
야.
같은 과 예 동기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분이.
다 같은 과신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왜 전설이에요?
네 분이 워낙 좀 유명하신 거겠죠?
그렇다기보다는 연극과 8, 9학번이 제일 안 된 학번이에요, 사실은.
아 왜요?
이렇게 실적이 없을 수가 없어요.
실적이 다들 표정 굉장히 언짢아하시는데요.
아니 보셨는데 그럼요.
정웅인 씨도 예전만 못하고. 네.
네.
장진도 저번 영화 잘 안 돼가지고.
아이고 참.
그리고요.
장현성 지금 돈 되면 뭐든지 하는.
아이고
이게 사실은 뭐
본인은요?
장 감독님 어떠세요?
89학번에.
요즘 좀 마누라 때문에 좀 괜찮아요. <laughs> 내가 돈을 벌 줄은
덕보는.
아니 이거 저기
몰랐어요.
아 근데 이런 데 나오니까 우리 장항준 씨가 말이 많아지고 저는 사실은 우리 동기인지도 최근 몇 년 전에 알았어요.
예. 예.
그렇게 존재감이 없었던 분이세요?
학교 다닐 때는 그냥 남산에 왔다 다니는 그냥 철새 정도의 수준이었는데
철새 정도.
근데 그 당시에 89학번 친구들 보면 정말 다들 개성이 너무 강해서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정말요?
근데 오히려 90학번 후배들이 들어왔는데 후배들은 약간 삐리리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가 우리 90학번을 우리가 구타도 했잖아.
아.
네가 많이 때렸지.
난 안 했어. 아 지금
난 안 했어.
나는
얘기를 하다가 지금 저 결국은 예, 정훈이 씨가 아 그래요?
혼자 단독 범행으로 드러났어요. 단독.
근데 지금은 이게 바뀌어가지고 90학번 친구들이 잘 됐어요.
누가 있어요? 대표적인 분들은?
안재욱 씨도 90이죠. 신동엽 씨도 90학번이죠.
아, 그분들이 90이에요.
뭐 굉장히 많아요.
또
류승룡 씨,
예,
유승용 씨,
그다음에
유승용.
황정민.
정재영 씨,
맞아요.
황정민.
임원희 씨, 황정민 씨, 네, 다
황정민 씨도 그렇고.
내가 자랑스럽다 걔네가.
그랬어요.
아우.
나는 사실 학교를 좀 일찍 들어가서 그 친구들 학번이거든 원래는. 예.
아니, 저 이제 와서가 갑자기 <laughs> 아.
그래서 아니야. 저는 90이라고 믿고 싶고.
근데 사실 그
이제라도 형이라 그러든가.
많은 분들이 그 학교만 가면 정말 연예인이 될 수 있을 것만 같이 너무나 많은 분들이 활약하고 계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있죠. 맞아요.
누구누구 계시죠?
네.
최민수 씨 계시죠?
최민수 씨 계시고,
유재석 씨도.
유재석 씨,
저도 예, 과는 다르지만 저도 이제 그 서울예대고, 뭐 손예진 씨도 계시고, 김명민 씨, 뭐 이휘재 씨, 예, 굉장히 많죠.
네, 김명민 씨, 예, 박상원, 차태현, 신하균, 정혜영, 안재욱, 장혁 씨, 뭐.
맞아요, 맞아요.
전도연 씨랑 또 과 동기, 동과 동기.
제가 과 동기입니다. 예. 아니, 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영 씨는 89년도예요.
89학번 분들이시잖아요.
네.
저한테는 거의 아버지 뻘.
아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렇죠. 제가 80년도에 태어났으니까 지금 어떻게 자칫했으면 아버지로 만났을 수도.
예. 아유, 아니죠.
진짜로. 예, 그래서
아니 나영 씨가 몇 년생이시라고요?
제가 81년.
80년생이요. 아,
아,
네, 81년.
81년생이세요?
저희가 12살에 애를 낳을 거라고요?
무리했네요.
짧은 생각에.
아, 장항준 감독님
네, 호락호락하게 보지 마세요.
전형적으로 거만한 스타일. 거만한 스타일.
아니, 두 분 정말.
거만한.
아이, 뭐가 또 거만해요.
아, 장장. 아, 영화계, 그죠?
아이,
예.
그만 잘
참, 정말.
두 분의 장
됐으면 좋겠어요.
네.
감독님께서 정말, 정말 안 친하셨어요, 두 분은?
장대장.
진짜로 참 창피한 일인데 항준 감독님하고 어디 뭐 방송 프로그램에서 오랜만에 만났어요.
네.
예.
예, 만나가지고 뭐 이렇게 긴 얘기를 하고 며칠 있다가 학교 선생님이 전화가 오셨어요.
그 항준이 전화번호 좀 가르쳐 달라고.
예?
네. 그래서 아, 예, 잠깐만요. 그 연락처가 없더라고요.
어이구, 어떡해.
그래서 정말로 창피함을 무릅쓰고 그 방송 작가한테 전화를 정말로 미안하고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laughs> 장항준 감독 전화번호 좀 저 가르쳐 주실래요?
저도 없어요.
아, 이거 좀 장항준 감독님
자존심.
없는 것 같아. 아니, 없는 것 같아.
잠깐 좀 계세요.
진짜 없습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없는 것 같아.
아유, 참.
제가 장항준 감독 작품 할 때 제가 데뷔를 했는데 그래서 친하게 지냈는데 이제 장진 감독이 어느 작품상에 감독상 후보로 올랐어요.
예. 네네네.
장항준이 정말 그랬어요.
뭐라고?
장진이 안 받았으면 좋겠다, 상을. 그런 얘기를 <laughs> 너무 진지하게 저한테 했던 기억이 있어.
아니, 그게 아니, 이거 저 대부분 그런 상황에는 속마음은 그렇더라도 아유, 그래도 우리 저 동기구한테 친구인데.
아닌데. 아니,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아니, 우리 너무 솔직하기 때문에.
예.
원래는 97년도에 장진 감독이 그 너 천호동 구사거리인가 그걸로 백상예술대상 후보에 오른 적이 있어요.
예.
극단 유해 택시 드리벌 장진 감독.
그래가지고 <laughs> 얘가 후보에 오르고
기억도 못하면서 자꾸 이상한 작품을 해. 그렇게 하지
예.
저도 시나리오 작가로서 각본상 후보에 올랐는데
마세요, 좀.
아.
박봉곤 가출 사건의 장환중 씨.
저는 안 받는지 알고 있었어요.
아.
저는 안 받을 걸 아니까 안 갖고 뻔히 보고 있는데 장진이 연극 부분 후보는 뭐 천호동 구사거리에 장진 또 누구누구.
있는데.
어? 이게 받는다면 어떻게 되는 거지? 막 트레몰로를 치는데 제 가슴이 막 흥분되는 거예요.
예. 예. 받을까 봐.
받으면
그렇게 간절하게 꿈꿔본 적이 없어. 수상자는 딴 놈, 뭐 이렇게 딴 사람.
수상자는
<laughs> 누군지는 기억도 안 나요. 저도 모르게 영화사 직원들이 있는데 야!
예.
숨기지 못하고.
알고
그래서
아유, 순수하시네요.
계셨어요? 장 감독님.
아니, 모르겠어요. 근데 여하튼 항준 씨가 유전자 자체가 그래요.
네.
너도 다음에 태어날 때 장항준으로 한번 살아봐. 그러니까 내가 장진으로 살 테니까 어떤 감정인지 느껴보라고.
아, 그러니까 예. 진짜 경험해보고 싶어요.
아, 예. 아니, 저 장현성 씨는
이 두 분 감독님과는 네.
아, 장항준 감독은 제가 연극할 때 결혼을 일찍 했어요. 그래서 이 집에를 가면 새벽까지 술을 마실 수가 있었어요. 네. 부모님이 막 뭐라 그러시지도 않고 그게 너무 부러워서 저도 결혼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얘는 되게 후회했어, 결혼하고 나서.
아차. <laughs> 그게 다가 아니었구나.
결혼이랑 안 맞는 스타일. 데스페라도, 데스페라도. <laughs> 결혼이 안 맞는 스타일.
아, 친구끼리라 이런 얘기도 아주 유쾌하게. 예. 아유.
좋습니다. 네 분 이렇게 모셨는데 우리 그 저 나나나 프로필 한번 시작을 해봐야 되죠.
그래요.
예. 장 감독님 먼저 한번 해보시죠.
믿기지 않겠지만 강남 8학군 출신 귀공자였던 나.
어?
아이, 미치겠다. 오늘 나온 친구들 중에 유일하게 A 뿔 학점을 받아본 나.
어?
오.
예, 그리고 믿기진 않겠지만 연극과 내에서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으로 있는지도 없는지도 몰랐던 존재감 없던 나.
어?
아, 본인이 말씀하신.
나.
나나나 난나나나나.
약간 민망해 하시네요.
민망해.
오, 보기와는 다르게 팔았군.
아.
그러나 이제 지금은 망해버렸는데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에요.
장항준 감독님은 좀 부자셨잖아요. 타고 그러시잖아요.
사실 이제 저희 집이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말쯤에 이제 주저앉았어요. 그 다음부터도 그렇게 힘들진 않았던, 예.
아.
아.
그래서 저는 좀 용돈을 좀 받으면서 지냈죠.
가사는 좀 기울었지만 그래도 조금 뭐, 예.
뭐 할만했어요.
부자가 진짜 부자 망해도 뭐 몇 년 간다고.
한 7, 8년 가던데.
<laughs>
<laughs>
예, 어떤 일을 하셨길래 그렇게.
주로 건설업.
아, 역시.
아, 한창, 예.
70년대 나이로.
부동산, 부동산.
아, 부동산 하셨어요?
야, 아니. 자, 저는.
건설. 아니, 부동산하고 건설도 구분을 해주셔야죠.
아니, 그거 좀 약간 조금 그건 차이가 있죠, 또.
아니, 그게 많이 다릅니까?
예.
아니, 많이 달라요?
아니, 그 좀 크게 보면 같은 좀 여러 가지 뭐 같은 그건 좀.
아니. 자, 저희 아버지가 건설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네. 예.
괜찮은 땅이 보일 거 아닙니까?
예.
그럼 그 땅을 삽니다.
아, 겸하죠, 겸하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땅을 이제 개발을 하고 거기다 건물을 세웁니다.
예, 건설. 예.
그럼 뭐, 어? 이상하게 공교롭게 땅값이 오르네?
네. 그러니까 부동산.
그리고 아, 부동산 다르다. 우리 아버지 화내세요.
아, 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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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장현성 씨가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아, 저희는 이제 우리 아버지가 조금만 더 괜찮으셨으면 우리가 지금 팔자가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하소연을 많이 했어요.
네.
진짜 이 집이 왈이에요.
우와.
그 대학교 2학년 때 망했나, 너희 집이?
그렇지, 그렇지.
예, 대학교 2학년
아, 그래서 지금 그래서 짱이라고 그러셨던 거예요?
제가 술 먹고 현성이 집에 갔는데 깜짝 놀랐어요.
왜요?
잘 살아요, 진짜.
왜요?
아, 2층 집에 집이 어려워.
아니, 근데 장현성 씨 얘기 들어보니까 그 당시에 사실 그 해외여행도 어려운데 아프리카를 여행하고 그러셨어요?
우와.
4달 정도.
요즘도 아프리카 4달 가려면은 굉장히 모으고 모아가.
그것도 그 쉬운 일 아니고요.
예.
노태우 정권 시절입니다. 그 여행 자율화 조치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됐을 때예요.
안 됐을 때.
되자마자.
그래서 유럽에 배낭여행이라도 가는 애들은 집이 상당히 넉넉한 애들이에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런데 아프리카라는 것은 카이로 국제공항에 내렸다는 것은
네.
맞아.
이건 대단한 거죠.
두 분 또 잘 맞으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또 카이로 국제공항이.
제가 카이로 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 어찌됐든 89년도 같은 동기지만 사실 두 분은 좀 어린 시절, 유복한 좀 환경이었고 두 분은 어땠나요?
아.
저는 많이 불편했죠.
아, 오히려.
그래서 저는 진짜 반지하에 살고 반지하 토크한다니까 예, 그 분위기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반지하 살고 그리고 어머니께서 포장마차, 순대, 네, 뭐 이런 거 저기 뭐야 호떡.
아.
예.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반죽하시죠, 아버지께서. 항준이는 은하철도 999 소리에 깨겠지만 저는 반죽 소리에 깨죠.
아니 지금 웅이 씨가 한 얘기가 우리 집이랑 똑같은데?
네. 그랬어요?
네.
아, 환경은 비슷했는데, 예.
약간 반지하고 어머님 막 튀김 팔아가지고 뭐 막 하시고 막 그러셨는데 뭐 불편한 게 별로 없었으니까.
아, 이게 또 두 분 또 비슷한 또,
근데 예, 근데 저렇게 막 저 파락군 친구들 만나도 뭐 그렇게 자세로 보면은 뭐 막 그다지 뭐 막 틀린 게 아니니까 아 그냥 세상은 평등하다고 생각했죠.
그랬어요? 네.
전화 얘기도 하지. 전화 얘기 그 뭉클하던데.
장 감독님, 아이 뭐 저기 뭉클하다고 미리 얘기를 하시면
예능 많이 해보셔가지고 파게.
그런 것도 좀 구색을 맞춰줘야
어떡합니까 그거를.
저 대학 때도
또
아이고.
전화가 없었죠.
네. 학교에서 그 전화 그거 달려간 거 그거.
예, 그러니까 예, 89년도, 90년도에도 전화가 없었기 때문에 예, 뭐 할아버지 돌아가셨는데도 잘 전화를 못 받아서 그랬던 기억이.
근데 여하튼 학교 다닐 때 웅인 <laughs> 씨는요, 요만큼도 그런 구김살은 없었어요.
아이 그 얘기 맞아요.
너무 너무 유쾌한 친구였었고.
웅인 씨 아까 사실 듣고 싶었던 얘기는 나 그거 좋던데.
뭐야?
뭉클한 거요?
그 뭉클한 거.
전화가
뭔데요?
정웅인 씨 왜 학교 다닐 때 육성회비 안 내는 애들 집에 전화하고 오라고.
없어서.
그렇죠.
그런데 그걸 이제 차마 공중전화에 이제 쭉 학생들이 서서 엄마한테 집에 전화를 하는데 정웅인 씨는 집에 전화가 없었던 거예요.
아,
근데 이제 그거를 선생님한테 전화가 없어요 얘기하기 창피하니까
너무 창피하니까.
예, 예.
그 쉬는 시간 동안 집으로 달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거야.
아니 뭐가 이거예요? 얘기하고 나서 저희가 좀 느끼려고 그러는데 그거를. 감독님도 한번 저 영화 하시면 어떻습니까? 그런 좀 그 좀.
그러니까 잘 돼야 뭘 얘를 뭘 어디 꽂아주던지
한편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한편하기가. 네, 우리 장항준
아, 최근에
뭐.
감독 한편하기 너무 힘들어.
그렇게, 예.
아 그래 최근에 드라마도 너
최근에 아주.
네, 같이 했었어요.
같이 했어요.
아, 예, 예.
그래요.
예, 예, 같이 하고 제 작품은 거의 조금 조금씩 다 나왔어요.
드라마 또 성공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출연료도 내가 얘를 계속 회마다 저 드라마도 빠뜨리지 않으려고 계속
네네.
야, 한 번 빠졌어.
잠깐이라도 한번 빠졌니?
한번.
아, 오늘 진짜 89학번 이야기 너무 재밌.
남자들도 되게 수다.
지금 얘기하다가 푹 빠지네요. 좋습니다. 일단 나나나 프로필.
자, 우리.
아직도 나나나 프로필이 안 끝났어요.
네.
예.
네, 나나나 프로필입니다.
89년 여기 있는 얘들보다 훨씬 더 연극 골수였던 나. 정웅인보다 훨씬 더 유머 감각이 있었던 나.
푹 집어서.
안 믿기겠지만 연기 전공이었고 조연도 한 번 안 해본 채로 늘 주연만 해서 장현성보다도 연기력이 뛰어났던 나. 현재 대반전을 노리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장항준보다는 잘 나가는 나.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어떻게 마지막 부분을 힘주어 얘기하시네요. 역시 아직도 장항준보다는 잘 나간다. 요 부분은 뭐 저 대꾸 안 하시네요, 장항준 감독.
저는 제가 뭐 인생의 목표가 장진 씨보다 하루 더 사는 거예요. 그 하루 남은 날 씹어요.
잘 되겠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하루 더 사는 거.
솔직히 장진 감독보다 우리끼리 얘기지만은
네.
네.
잘 될 자신은 거의 없어요.
우리끼리 얘기지만은
솔직하게 이제 우리끼리 얘기야, 우리끼리 얘기야.
장항준 감독님도 좀 아르바이트 같은 거 좀 많이 하셨어요? 어때?
아, 좀 했어요. <laughs> 그래서 반말을 했네. <laughs> 했어요.
마음을 단단히 벼르고 계셨나 봐요.
많이 하진 않았고, 아, 얘기 듣다 보니까 너무 이렇게 좀
예.
짠.
짠해서 그래서 한식집에 서빙하고 이제 주방 보조하는 걸 좀 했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이제 얼마 안 하려고 생각이었는데 갔더니 사장님이 되게 이쁘시더라고요.
울컥하죠. 예.
진짜
오,
미인이었어요.
예뻐.
더 힘이 나죠.
예.
그래가지고 정말 열심히 일을 했어요.
네.
그리고 제가 보니까 이 가게 규모가 아르바이트 한 명 갖고 되지가 않는 규모예요. 근데 사장님이 막 항준아 열심히 하고 있어. 그러면 그게 기분이 좋아갖고 막 나를 막 더 막 채찍질하고.
혹사시켜서. 네.
<laughs> 혼자 할 수 있는 규모가 아닌데 이거 한 명 더 써야 되는데.
네, 규모가 아니에요. 네, 지금도 저는 제일 한식집에 가서 싫어하는 메뉴가 돌솥 비빔밥.
왜요?
이게 양쪽에 들어야 되잖아요. 이거 네 명이 오면 죽어요, 죽어.
무겁지.
그런데 <laughs> 돌솥 비빔밥 중에는 밑에 요 컵 받침이 살짝 깨져 있는 게 있어요. 자, 손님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 하는데 여자분들은 그래가지고 있잖아. 막 자기네끼리 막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거 어디다 놓을까요? <laughs> 그리고 넣고 또 저기 이거는 어디다 놓을까요? 그랬더니 나는 안 시킨 것 같고 막 이러는 거야. 나 손이 막 타들어가기 직전이야. 속에서 막 진짜 쌍욕을 하는 거야. 야, 이 내 손 탄다!
야, 진짜 돈 안 내고 가는 거 아니야?
그리고 이제 그 아르바이트를 하는 중에 이제 그 사장님이 이혼을 하셨어요, 또.
본의 아니게 이렇게 부부 얘기가 예, 좀 나오긴 해요.
네, 이혼하셔야 돼요.
예, 언급이 되네요.
젊은 분이셨는데 그 주방장 형이 그 사장님을 되게 좋아했어요.
아이고.
저한테 어느 날 부르더라고요. 진짜 식당의 꽃은 주방이다. 그래갖고 얼떨결에 주방 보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주방장님의 목표는 이 식당을 키워서 이 이혼녀가 되신 사장님과 결혼을 하고 저를 이제 주방으로 뭘 할 생각이었나 봐요.
장항준 씨도 이제 주방으로 들여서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나중에 사장님께 인사도 못 드리고 도망나요. <laughs> 주방 일이 너무
인사도 못하고 도망.
정에 이끌리다가 죽을 것 같고
크게 하려고.
그렇게 좋아했던 사장님인데.
맨발로.
사실 각자 내 예술적 재능을 좀 이렇게 좀 발견하게 된 계기가 좀 있을까요?
거짓말을 잘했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거짓말?
그래요?
네, 네.
무슨 거짓말을 그렇게?
기억에 남는 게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인가 3학년 때 학교가 토요일이야 일찍 파해가지고 집에 갔는데 안방에 문을 탁 열었는데 저희 어머니하고 그 이모들 그 막 실루엣 햇빛이 떨어진 실루엣 안에서 담요를 깔고 화토를 이제 치고 계셨어요.
네. 자매들이.
막 이러다가 아, 춘아 왔나 그러면서 그 사이 네 분이 활짝 웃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도 모르고 이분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다라는 그 막 그래서 나 반장 됐어.
갑자기.
아야, 어떡하냐.
네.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얘기를 한 거예요. 저희 어머니 이모들이 너무 좋아하신 거예요. 정말 저를 업고 막 아니 공부 못한다고 얘기만 들었는데 이렇게 영특하고 그래서
엄마는 믿으셨을까?
다 믿으셨어요.
예.
완전히 왜냐면 거짓말할 이유가 없었거든, 그분들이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이유가
<laughs> 다음 날 학교에서 우리 반에 야 참 아까 니네 엄마 왔다 가셨어. 알고 보니 저희 어머니가 이제 그 연필 한 다스씩 우리 반 애들한테 줄 거랑 그 일제 그림 물감.
이야.
이거를 세트로 이제 기사 아저씨와 이걸 들고 학교로 방문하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 이제 교무실 가서 선생님, 아, 선생님이 아니셨으면 우리 준하가 이런 광명이 없었을 것이다.
반장통 내려고?
뭐 이렇게 선생님 덕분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뭐가요? 아니 우리 준하가 반장 됐다면서요. 그랬더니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상처를 많이 받으셔가지고.
아유.
그래 왔는데 저는 이제 그리고 저는 참 희한한 게 엄마가 다녀가셔가지고 그런 일이 있었다고 생각하면 집에 어떻게 들어가지 이래야 되는데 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잊어먹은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그리고 막 놀았지. 이렇게 한참 자고 있는데 누군가 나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느낌이 들어서.
그래서 눈을 살짝 뜨는데 실루엣으로 보이는 거예요. 부모님 두 분이 저를 내려다보고 계신 거예요.
어떡하니.
아버지 음성이 들어요. 왜 그랬을까?
아, 진짜 가장 제일 묻고 싶다. 진짜 왜 그랬을까?
아니 진짜 이거는 혼내기보다는 진짜 너무 궁금했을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궁금해요.
도대체 이게 뭐 왜 그랬을까?
그리고 알리바이가 하나도 안 맞아.
안 맞아요 진짜.
뭐냐면 뭐 이렇게 범죄자면 가슴을 졸이고 막 이랬어야 되는데 너무 해맑았거든요.
이거 왜 그랬을까야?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그러게 말이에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신 말씀이 그게 잊혀지지가 않는 게 그래, 지가 얼마나 하고 싶었으면 그랬겠어.
뭐예요?
차라리 마무리가 그게 낫다.
아 진짜 그러네.
예.
아니 고교 시절에는 그 연재 소설 같은 걸 쓰셨다면서요?
장현성 씨는 대부분 이제 대학교 때 봤다지만 저는 고등학교 때 봤었어요.
네.
그 걸작의 그 묵직함이 느껴졌어요.
느낌.
그 어린 나이에도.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소설을 썼죠. 미국 뉴욕을 배경으로 한 갱스터 소설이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제 친한 친구들이 이제 각 그 이제 뭐 디트로이트의 누구, 예예, 뭐 시카고의 누구, 뭐 이래가지고 제가 이제 총 대부고.
있고. 본인이 총대부였어요?
관측 하나 하셨.
네, 그리고 상대편에 이제 타탈리아 패밀리 같은 사람들이 이제 다 수학 선생님, 영어 선생님, 뭐 <laughs> 물리 선생님 그래가지고 정말 처참하게 죽였어요, 그분들을.
소설에서. <laughs>
그때 아무튼 교장 선생님이 제일 처참하게 죽어요. <laughs> 왜 막 이러면서 막 용서해 줬는데 죽이려고 그러다 또 총 맞는 스타일.
비굴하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애들이 굉장히 그 카타르시스에 열광했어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뭐 자기 담임이 생물 선생님이면 그 생물 선생님을 어떻게 하고 싶은데 현실에서 안 되니까 저한테 와서 26화에선 생물을 죽여달라.
등장인물에
아.
어렵지 않아.
아.
어렵지 않아.
<laughs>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어떤 식의 종류를 원하는가? 칼인가 총인가?
어.
혹은 교살인가? 그 애들 또 요구를 들어주고 연재를 굉장히 오랫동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끝날 때가 됐는데 저도 바쁘고 끝이 안 나지는
어머.
계속 연장이에요?
거예요. 계속 연장을 해야 되고 이제 저도 뭐 학생이니까 뭐라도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못 하는 거예요.
그럼요.
할 시간이 없고. 나중에는 되게 어이없이 끝냈어요.
어떻게?
38화인가 그게 갑자기 저랑 이제 그 돌아가신 교장 선생님의 이제 아들이 조직을 물려받았는데 그 아들하고 협상하는 중에 멀리서 불빛이 섬광이 번쩍 핵전쟁이 벌어져서 <laughs> 지금 모두가 잿더미가 되었다.
진짜 어이없이. 어이없이.
그래, 그렇지 않고서는 제가 이제 사실 고등학교를
그 모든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건 그것뿐이었군요.
급한 마무리.
그렇죠.
함께 죽을 수 있는.
아.
지금도 제 작품이 뒤가 좀 약하다.
장현성 씨도 혹시 나의 뭐 이런 끼를.
아유, 충분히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아, 야, 너도 내 얘기 하나 해.
아, 그럴까?
<laughs>
잘 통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그 두 분이 잘 통하고 또 두 분이 또 굉장히 좀 잘 통해요.
그러니까 저기
예.
아까 그럼 장항준 씨 뭐 얘기할 거, 예.
뭐 얘기하실 거 있으세요?
영화가 엎어지고 영화사에서 뭐 잔금을 받았대나 뭘 받았는데 이제 몇 개월 동안 같이 이제 자기를 믿고 따라왔던 연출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100만 원을 갖고 쪼개고 쪼개고 쪼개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안 줘도 되는 돈을 이렇게 나눠주고 그랬던 친구예요.
네.
아이, 그거 말고 이게
야, 이 정도면 최고인데?
다 듣고 그거 말고라 그러면 어떡해요? 진작 아니면
어떤 거를?
약하지 않습니까?
자르셨어야죠.
아니야, 이 정도면 최고. 야!
지금 벌써 이 두 분은 지금 거래 들어갔어요. 내 것도 해달라고 지금. 아, 그럴 바에는 본인 입으로 하세요. 아, 각자 입으로 하시면 되지 뭘.
아, 그걸 합시다. 그걸 합시다. 그걸 합시다.
뭐요?
제가 이제 2002년도에 영화 감독으로 데뷔를 했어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데뷔를 했는데 이제 찍고 나서 이제 앞뒤 씬이 뭐가 좀 뭔가 시작과 끝을 또 결정하는 뭐 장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없었던 부분을 촬영을 하게 됐는데 이 역할을 누가 할 것이냐. 그래서 제가 장현성 씨가 그때 이제 연극할 때니까 영화 하고 싶은 생각이 없는가? 네, 그래가지고 딱 이제 했더니 어, 있지. 그래가지고 이제 하게 됐는데 그때 이제 저도 출연하고 장진도 출연하고 그런데 이제 저희 프로듀서가 야, 니네 돈도 없으니까 뭐 장 감독은 100만 원 출연료로.
네.
근데 이제 장현성 씨도 100만 원 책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따가 형 그러지 말고 현성이 지금 어려우니까 내 100만 원 얘한테 엎어줘라. 이런 걸로 하란 말이야.
아니 그 지금 장현성 씨 얘기, 아, 장현성 씨 얘기해 주려는 거 아니었어요?
내 거를 해야지.
아, 자기 자랑하면 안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아니 그 뭐 안 되는
야,
이번 거도
건 없지만
안
형을.
지금 장현성 씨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니까.
야, 한참 기다.
안 하니까요.
아, 이 얘기를 해달라고요?
야, 씨.
그렇죠.
근데 대학 재학 시절이죠. 재학 시절에 제가 이제 외부 공모로 처음으로 쓴 이제 희곡이 있어요.
예.
신춘문예 내려고 준비해가지고 그 작품을 써가지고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근데 한 두 장쯤 보시더니만 야, 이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예. 그래서 너는 이런 걸 얘기하려는 거 아니야? 예. 이게 재밌냐? 그러는 거예요. 야, 다음에 내. 그러더라고.
그래서요.
아, 별로구나. 그래가지고 버리는 셈 치고 경험이니까 그냥 툭 던지고 잊었어요.
그냥
근데 그게 운 좋게, 정말 운이에요. 그거는 운 좋게 항준이가 옆에 있는데 그 전화를 받았어요.
저 그날 기억나요. 그날 홍대였지. 지금 하이킥 하시는
예, 예.
네네.
김병욱 그 PD님이랑 저랑 진이랑 또 딴 분 몇 분이 있었는데 진이가 제 옆에 앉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전화가 왔나?
전화가 와서.
전화가 왔나? 그래서 잠깐만 나가는 거예요. 나가서 이거 뭔가 느낌이 안 좋아요. 뭔가 느낌이 안 좋아. 이거 뭐가 하나 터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서 느낌이 안 좋다는 거는 이제
본인 입장에서는.
네.
예.
예.
싹 들어오더니 표정이 되게 상기된 얼굴로 신문사에서 연락인데 신춘문예 당선됐다고. 와, 왜 불길한 예감은 다 맞는 거야. <laughs>
근데 저는 대한민국에서 정말로 장항준의 글을 좋아하는 3명 안에 들 거예요.
어? 장진 감독님이.
오, 이게 오, 또 반전에 반전이네.
저는 저 친구의 글을 너무 좋아해요.
저도 되게 좋아해요, 저의 그거를.
그럼 두 분이고요. 장진 감독님, 장항준 감독님. 남은 한 분은 누군가요?
자, 한 명 또 모집하면 되죠.
<laughs>
<laughs>